안녕하세요. 저는 방구석 헤지펀드 매니저 라일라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data scientist로 일하고 있는데요. 제 취미는 매일 주식 데이터를 받아 코드를 돌려 전략을 만들고 돈을 잃거나 벌든 제 돈을 투자해 전략을 실험해보는 것입니다. 이번 주 주식이 약간 쉬어갔던 만큼 많은 분들이 잘 쉬시고 다음 주를 준비하셨길 바랍니다. 저 역시 이번 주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쇼핑도 하면서 오랜만에 재밌게 보낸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Thanksgiving 기간 동안 S&P 500이 오를 확률이 70%라고 공유드렸는데요. 30%의 하락 가능성을 걱정하셨던 분들도 계셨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 선거 이후 70% 확률의 상승이 우리를 반겨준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S&P 500을 비롯해 현재의 리더 주식들이 엄청난 상승을 보였고 많은 분들의 계좌가 풍성해졌으리라 기대합니다. 스마트 머니가 대부분 휴가를 간 동안 개미 투자자들과 알고리즘들이 시장을 지켜주며 S&P 500과 QQQ는 1%가 넘는 상승을 기록한 한 주였습니다. 저의 주요 투자 전략은 트레이딩과 알고리즘 AI를 활용한 투자이지만 노후 대비를 위해 적립식 투자라는 가장 확실한 전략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적립식 투자 26주차의 성과를 공유드리며 12월에도 계속 투자를 이어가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재미로 보는 12월 계절성 분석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그와 함께 26주차 적립식 투자 결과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먼저 12월 계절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올해는 특히나 단순히 매수 후 보유 전략이 가장 효과적이었던 해로 보입니다. 중간중간 엄청난 변동성으로 인해 많은 트레이더들이 힘든 시간을 보냈겠지만 S&P 500은 이러한 굴곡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우상향을 이어가며 현재까지 약 27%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대선이 있었던 해의 11월은 강한 상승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으며 12월에도 약간의 추가 상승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도 소폭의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1950년부터 2023년까지의 데이터를 살펴보면 12월 동안 S&P 500은 평균적으로 약 1.4% 상승했으며 대선 해의 12월에는 평균적으로 약 1.34% 상승했습니다. 이는 대선이 있었던 11월에 이미 큰 폭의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12월에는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특히 2008년, 2012년, 2016년, 2020년 그리고 올해인 2024년까지 지난 4번의 미국 대선 해를 살펴보면 12월에는 심지어 금융위기로 혼란스러웠던 2008년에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패턴을 보면 12월에 큰 상승이 없어도 이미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은 셈이며 만약 상승이 이어진다면 산타 랠리를 기대하며 즐거운 연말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 시장이 거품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과거 데이터를 살펴보면 상승장은 평균적으로 약 5년 정도 지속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년에는 규제 완화와 세금 인하로 인한 혜택이 소형주와 중형주에 본격적으로 적용될 예정이며 이는 시장의 상승력을 더욱 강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이러한 상승세 속에서도 하락하는 섹터는 분명히 나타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섹터에 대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중요하며 리더 섹터와 리더 주식을 중심으로 투자한다면 현재의 상승장에서 시장 평균을 능가하는 수익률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2022년 10월부터 시작된 대상승장은 약 2년 동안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S&P 500 지수는 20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이후 약 1년 넘게 공격적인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 상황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태도입니다. 시장 상황과 무관하게 우리의 노후를 위한 적립식 투자는 반드시 지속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트레이더라도 노후를 위한 적립식 투자는 가장 안전하고 우리의 미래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26주차 적립식 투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가장 사랑하는 S&P 500 ETF인 VOO는 드디어 최고 수익률을 다시 한번 갱신했습니다. 현재 11.30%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2024년 1월부터 투자를 시작해서 그대로 보유만 했다면 약 27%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겠지만 대부분의 직장인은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적립식 투자를 통해 꾸준히 투자한 결과 이 같은 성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6월을 시장의 고점이라고 생각하던 시점부터 투자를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11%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다는 점에서 적립식 투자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작년에 시장을 주도했던 나스닥 100은 올해 7월부터 자금이 빠져나오기 시작하면서 S&P 500에 비해 모멘텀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스닥 100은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최고의 100개 기업을 계속해서 선택적으로 편입하며 운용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충분히 성장 가능성이 있는 자산이라고 판단합니다. 현재 수익률은 8.56%를 기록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적립식 투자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반도체 섹터는 지난 2년간 매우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왔던 만큼 이제 약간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는 추가 자금을 투자하지 않고 관망 중입니다. 이러한 결정으로 인해 현재 수익률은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지만 앞으로 수익률이 더 낮아지는 상황이 온다면 다시 한번 적립식 투자를 재개하며 포트폴리오를 조정할 계획입니다. 월배당 ETF는 현재 122주를 모았습니다. 그동안 하루에 5만원씩 투자해왔지만 현재는 시장이 공격적인 상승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투자 금액을 1만원으로 조정했습니다. 현재 수익률은 5.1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JEPQ는 covered call 전략 ETF 중에서 가장 우수한 성과를 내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저는 내년부터 저만의 covered call 전략을 실행할 계획입니다. 저의 목표는 JEPQ를 1000주 모으는 것이지만 만약 제 전략의 성과가 JEPQ보다 더 우수하다면 JEPQ를 계속해서 모으는 것보다 직접 운용하는 전략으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자산 수익률 변화를 보면 S&P 500과 나스닥 100은 여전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7월에 고점을 찍은 이후에 힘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JEPQ는 QQQ를 추종하는 만큼 그래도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번 주는 배당금 지급이 없었지만 현재까지의 총 배당금은 32만 4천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배당금 투자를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유지하면서도 시장 상황에 맞춘 적절한 포트폴리오 조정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번 주 종합 수익률을 살펴보면 현재 수익률이 8.1%를 기록하고 있으며 배당금을 포함할 경우 총 수익률은 9.18%에 이릅니다. 이는 전주 대비 약 0.84% 상승한 모습입니다. 만약 다음 주부터 배당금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올해는 배당금을 포함한 총 수익률이 10%를 넘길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반도체 약세로 인해 지난 11월 9일에는 최대 수익률을 탈환하지 못했지만 S&P 500과 나스닥 100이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만큼 올해 말 이전에 최대 수익률을 다시 한번 탈환할 가능성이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2주 전부터 적립식 투자 금액을 줄인 만큼 투자 금액 증가 속도는 이제 느려졌지만 S&P 500의 계속되는 상승으로 인하여 1억 원 달성 목표는 계속해서 가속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32.83%의 달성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공격적인 상승장에서만 트레이딩을 적극적으로 진행하며 나머지 시간에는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시장을 떠나지 않고 꾸준히 관찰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어떤 상황에서도 자산을 꾸준히 불릴 방법을 찾아 실행해왔습니다. 그러나 방법을 찾았다고 해서 항상 극대화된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언제나 시장을 주시하고 원칙을 지키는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철저한 원칙을 바탕으로 투자하며 이 과정을 지속적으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전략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방구석 헤지펀드 매니저 라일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